스캘 매매 일지를 올리는 불꽃단타입니다. 네, 아침에 장이 하락해서 시작을 했죠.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오르다가 밀리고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상승 방향으로 갔는데요. 끝나고 나니까 아, 이 자리가 매수해서 들어갈 좋은 자리구나 하는 게 딱 느껴지는데 장중에는 참 그게 어렵습니다. 이렇게 좀 매수세가 빨리 들어오면서 이렇게 상승 곡선이 이렇게 어느 정도 올라와야 되는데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올라갈 듯 말 듯 하면서 이렇게 상승했기 때문에 과감하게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. 혹시 들어가면 또 밀릴까봐. 자, 오늘 좋아 보였던 종목은 파세코가 좋았습니다. 꾸준히 상승해줬죠. 그 다음에 랩지노믹스도 이때쯤 쭉 올라가줬고, 삼천리자전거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굉장히 좋았습니다. 가온미디어도 어제에 이어서 꼭 한두 번은 이렇게 상승을 해주네요. 자, 저의 오늘 수익과 손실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네, 파세코. 아, 이거 좀 물량을 더 실었으면 수익이 좀 더 났을 텐데 아깝습니다. 농우바이오도 이때 다른 때보다 좀 물량을 좀 과감하게 들어갔습니다. 잘했죠, 이때는. 네, 하여튼 오늘도 수고하셨고요. 주말 즐겁게 잘 보내시고 또 다음 주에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